농작물과 토양을 건강하게 하는 SB미네랄. 신통방통 SB미네랄, 병충해에 강하다.
논산시 상월면 월월이고요. 저는 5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 10년 됐어요. 딸기 농사만. 다른 건 안 하고 딸기 농사만 졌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하니까 얘 뭐가 오는 병이 거의 없고 확실히 좋아져요. 이게 미네랄 이거 쓰고 응애 같은 것도 큰 문제 없고 지금 이게 깨끗하잖아요. 잎이 전부. 응애약 할 때 미네랄을 같이 한 거거든요. 나무가 그만큼 이파리 그만큼 단단하니까 응애가 덜 붙죠. 아무래도. SB 미네랄 같은 거 뿌릴 때는 벌 안 빼고 전혀 안 빼고 그냥 뿌리죠. 딸기 농사 지다 보면은 양약 비료만 주는 게 아니라 막 타서 비료도 주고 그러면 팁번이 많이 와요. 확실히 덜해요, 팁번이. 그 SB 미네랄 치니까 잎은 커지진 않는데 관부가 굵어져요. 대신 관부가 굵어지니까 딸기가 그만큼 단단하고 커져요. 제가 선별하면서 봤는데 이게 21g 되면은 딸기 크기 정도 어느 정도 나와요, 윤곽이. 근데 그거보다 작은 것도 이제 단단하니까 무게가 21g, 22g 나와 갖고 특을 더 많이 딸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더라니까요. 작년에 저기 딸기 농사 졌을 때는 일화방에서 한 3,500 정도 했는데 올해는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있었겠지만 일단은 더블 정도 했어요. 두 배 정도. 수확량이 한 2톤 정도 올해는. 평상시에는 11월 20일 정도에 딸기 나오던 게 올해는 6일부터 나왔어요, 딸기가. 그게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가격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 20일 차이가 한 10일 차이만 해도 엄청 커요. SB미네랄 가격도 적당하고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대용으로 다른 거 쓰시는 것보다 이걸로 쓰시면 가는 게 딸기 무난하고, 특히 육미에 쓰시면은, 육미에 6월달부터 쓰시면은 육미 진짜 좋아져요. 이런 일부러 억제제 같은 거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도 많이 쓰셔갖고, 예, 좋은 제품을, 좋은 과일을 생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031-985-5092 5093.